죽음은 결국 남겨진 자의 몫이 됩니다. 뮤지컬 이프덴의 리즈는 연인의 죽음을 마주하고 쏟아지는 슬픔 속에서 그와 함께했던 소중한 순간들을 떠올리고 상실의 아픔을 정면으로 바라보게 됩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삶을 살아가기로 다짐하게 되죠. 우리가 겪게 되는 모든 사랑과 만남 그리고 이별은 마치 암벽이 파도와 바람에 깎여나가듯 가슴속에 돌이킬 수 없는 감정의 흔적들을 새기곤 하는데요. 하지만 우리가 겪은 상실의 아픔 속에서도 절대 변하지 않는 한 가지 사실이 있습니다. 바로 누군가를 진심으로 사랑했다는 사실이죠. 리즈가 다시 한번 일어설 수 있었던 것은 그와 함께한 모든 시간들이 그녀가 마주할 시간과 선택 속에서 영원히 살아 숨쉴 거라는 믿음 때문 아니었을까요? 여러분은 어떤 이별을 품고 살아가시나요? 이제는 다시 만날 수 없지만 마음속 깊이 간직하고 있는 아름다운 추억들을 떠올려보는 시간 가져보시길 바랍니다.